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에 있어서는 부동산의 가격 결정 요인, 또 부동산의 투기 가치가 있는 것은 지역과 입지가 토지의 가치를 결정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몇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2020년도도 이제 마무리 되어가는 한 해가 되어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1년 새해에는 코로나와 같은 그런 역풍이 이제 하루빨리 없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안타깝게도 오늘 아침 뉴스를 들어보니까 영국에서 온 우리나라를 방문한 사람 중에 하나가 코로나로 인해서 변형 코로나가 발견됐다는 속보가 방금 전해져서 더욱더 안타까운 현실인데, 어찌든 간에 이 코로나의 역풍이 하루빨리 없어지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주제는 지역과 입지가 토지의 가치를 결정한다는 주제를 가지고 몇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땅은 절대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슬로건으로 토지에 관련된 내용, 특히 용인시와 안성시의 토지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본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지역이 또 용인시의 입지, 안성시 지역과 안성시의 입지가 앞으로 상당한 우리 부동산 투자, 토지 시장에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저는 지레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땅과 지역과 입지, 땅은 지역과 입지에서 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본 연구소에서 안성시 용인시 지역과 또 안성시 용인시의 그런 입지가 앞으로 상당한 개발 호재가 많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지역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땅은 지역과 입지에서 출발하는데, 자, 먼저 상가 투자를 한번 볼까요? 상가 투자에 있어서는 일반적으로 지역과 입지를 가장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상가는 로케이션, 로케이션, 입지, 입지. 상가는 바로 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코로나 시장으로 인해서 상가가 좋은 그런 목, 좋은 입지에서 이제 그러한 변형된 모습이 지금 서서히 나타나고 시작하고 있는데, 어쨌든지 간에 그 전자가 지역이라는 것이 상권 분석이고 입지 후자가 입지 선정이 되겠습니다.
상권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상가가 위치하는 일단의 지역을 말하는 것으로서 역세권, 배후단지, 입주 업종, 주 통행 인구 등이 그 분석 대상이 되면서 입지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상권 내에서 나의 점포가 소재하는 개별 위치를 기준으로 분석해 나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점포의 가시성과 접근성을 중심으로 하여 점포가 앉은 위치, 도로와의 관계, 일일 시간대별 점포 앞 통행 인구, 목표가 되는 유동잠재 고객층의 수 등이 입지를 검토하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자, 남남 간의 공유로 땅을 사놓으면 앞에서 보시는 그림과 같이 이렇게 씩씩거리면서 반드시 분쟁이 생긴다는 삽화가 있으면서, 자, 그러면은 김영선 박사의 연구소에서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토지에 있어서, 토지의 입지론에 있어서는 토지의 지역과 입지를 구별하지 않고 혼용하여 쓰는데, 거래 대상이 되는 토지가 소재하는 지역이 전국이다 보니 그렇겠지만 토지에도 같은 개념으로 지역과 입지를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지역은 넓게는 특별시, 광역시, 도가 되게, 좁게는 읍면동, 리나 마을, 아파트 단지 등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통상적으로 행정구역상의 자치단체, 시군구 단위를 기준으로 하게 되는데, 많은 통계자료와 공법 규제는 행정구역을 단위로 하면 된다고 보겠습니다. 땅이지만은 절대적으로 땅은 겉포장만 보고 판단하면 낭패를 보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컨대 유지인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의 농지 임야의 구입허가 요건은 토지 소재지 자치단체 시군구에서 6개월간의 주민등록과 거주를 전제로 하는데, 부재지주의 양도세 중과세도 토지 소재지와 동일 또는 연접한 자치단체 시군구의 주민등록 거주 여부를 기준으로 합니다. 토지 및 주택 투기지역도 주로 시군구 단위로 지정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통계와 자료정보가 시군구 기준으로 작성되고 있는데, 자, 땅은 홍어처럼 삭힐수록 좋습니다. 개발정보나 도로 개설 접근성, 인구 변동 등은 당연히 지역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입지라고 하는 것은 내가 소유하는 혹은 자, 입지, 구체적인 땅의 위치를 보는 것입니다. 땅의 임접지는 물론이고 주변 환경, 도로, 땅이 앉은 방향 등은 입지 개념이 되겠습니다.
토지에 있어서는 지역과 입지가 모든 검토의 출발점이 됩니다. 따라서 토지 투자에 있어서는 그 지역에 대해서 잘 알수록 좋고 현재의 땅값과 주민들의 움직임을 잘 파악할 수 있고 장래의 개발 계획이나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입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입지에서 가장 먼저 보아야 할 요소로는 땅의 물리적 현황, 접근성과 주변 환경, 그리고 진입도로 유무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땅 투자는 언제라도 매매가 가능한 상품을 대상으로 해라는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지역과 그 땅은 지역과 입지가 토지의 가치를 결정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투자 지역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용인시와 안성시가 물론 세종시도 있고요, 서산 당진도 있고 새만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가장 보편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많이 지켜져 있는 용인시와 그 다음에 안성시가 토지 투자의 입지라든지 또 지역이라든지 있어서는 그 토지의 가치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부동산 가격 상승 요인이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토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지역과 입지가 토지의 가치를 결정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